청산별곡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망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제가 작년 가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, 망초. 잎이 좀 가느다란 게 망초고, 조금 넓은 게 개망초인데, 큰 구분의 실익은 없습니다. 거의 뭐 비슷하기 때문에 같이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마 우리나라 이런 들이나 밭둑, 논둑에 나는 그런 들나물 중에 가장 많은 개체수를 자랑하고, 그리고 우리가 또 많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나물이 개망초일 겁니다. 이 식물이 밭을 덮어버리면 농사를 망친다 해서 망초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해요. 하지만 얘네들은 뭐 굳이 우리가 심혈을 기울여서 가꾸지 않더라도 얘네들은 많은 개체수를 이렇게 이루고 삽니다. 차라리 나물로 이용하기 위해서 망초나 이런 들나물들을 심는 건 어떨까요? 그런 제안을 해봅니다. 지금 우리가 보통 밭에 재배하는 것들은 거의 지금 외국에서 들어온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. 뭐 무나 배추나 뭐 깨나 이런 야채들. 하지만 얘네들은 원래부터 우리 땅을 지키고 살아왔던 아주 생명력 강하고 맛있고 약성 강한 그런 나물이자 약초가 아닐까요? 이런 발상의 전환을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제안을 해봅니다. 저만의 생각일까요? <laughs> 망초 아주 부드럽습니다. 부드럽고 이제 이게 이제 망초라는 이름도 있지만 풍년초라는, 이 나물이 잘 되면 풍년이 든다는 그런 또 좋은 이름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많은 양을 채취하실 수가 있어요. 상당히 부드럽고 뭐 무쳐 먹거나 국을 끓여 먹어도 좋고요. 상당히 유용한 나물인데, 너무 흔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잡초로 그동안 그렇게 여겨왔었죠. 아마 이 망초도 다시 한번 재조명되는 그런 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어디서나 이렇게 잘 자라는. 어릴 때는 이 망초를 지금 요거를 이제 칼로 밑동을 도려내서 이렇게 보면 제기 같아요, 제기. 그래서 이제 제기가 없어서 이걸 가지고 이제 제기차기 놀이를 하고 놀았던 그런 어릴 적 추억이 떠오르네요. 그리고 이 옆에는 뽀리뱅이도 나와 있네요. 아주 색깔이 가운데는 파라면서 밖에 이렇게 붉은 형상을 띠는, 지금 아주 제철입니다, 뽀리뱅이도. 그리고 여기 이제 소리쟁이도 나와 있네요.
이번 시간엔 망초와 뽀리뱅이 그리고 제 넋두리를 몇 마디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청산별곡이었습니다.